영산고등학교 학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조리과 교사 김민혼입니다. 오늘은 목소리로만 먼저 인사하게 되어 아쉽지만 곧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오늘 학습할 내용은 재료 계량하기입니다. 계량 도구와 재료에 따라 계량 방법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학습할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식품의 계량이란 음식을 조리하기 전에 기구나 도구를 사용하여 양을 재는 것을 뜻합니다. 계량을 하는 목적은 재료를 낭비하지 않고 알맞게 조리하기 위해 재료의 양을 정확하게 측정하기 위함입니다. 조리할 때 주로 사용하는 계량 단위로는 길이를 나타내는 센티미터, 무게는 그람, 부피는 cc, 밀리리터를 사용하고 그 이외에는 테이블스푼과 티스푼을 사용합니다. 조리할 때 가장 많이 사용하는 도구는 계량컵과 계량스푼인데 이것을 이용하여 계량 단위를 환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컵은 240cc이고 이것을 테이블스푼으로 환산하면 16 테이블스푼입니다. 이것은 외국의 경우이고 우리나라의 한 컵은 200cc이고 이것을 테이블스푼으로 환산하면 13.3 테이블스푼이 됩니다. 1 테이블스푼은 3티스푼, 15cc, 15ml와 같고 1티스푼은 3분의 1 테이블스푼, 5cc, 5ml와 같습니다. 계량컵과 계량스푼은 자주 사용하는 도구이니까 이것만은 꼭 기억해두면 좋겠죠. 다음은 조리 시 사용하는 계량 도구들입니다. 무게를 잴 때는 전자저울이나 눈금저울을 사용하고 부피를 잴 때에는 계량스푼과 계량컵을 주로 사용합니다. 저울은 고기, 채소, 두부 등 계량컵으로 잴 수 없는 재료의 무게를 측정하고 한 컵 이상 되는 재료를 측정할 때 사용하면 좋습니다. 저울은 1g 단위로 측정되는 것을 사용하는 것이 정확하게 측정할 수 있습니다. 계량컵은 국물과 같은 액체 재료나 한 컵 단위의 재료를 계량할 때 사용합니다. 평평한 장소에 컵을 두고 원하는 눈금에 맞게 재료를 넣고 눈높이를 컵과 수평이 되게 하여 정확하게 눈금을 읽고 조금 모자라거나 넘칠 때는 숟가락으로 넣거나 떠내어 가면서 측정합니다.
계량 스푼은 액체, 가루, 고체 등 적은 양의 조미료를 측정할 때 사용합니다. 체는 재료의 측정보다는 분말로 된 재료에 덩어리를 풀어주고 공기를 넣어 재료 측정을 용이하게 하기 위한 도구입니다. 재료별 계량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밀가루는 체에 두세 번 친 후 계량 스푼으로 수북히 가득 담고 윗면을 스패출러로 깎아 계량합니다. 이때 숟가락으로 밀가루를 누르거나 계량컵을 흔들면 정확하게 측정할 수 없습니다. 백설탕과 흑설탕은 계량 방법이 조금 다른데요. 백설탕은 계량컵에 수북이 담아 스패출러로 깎아 계량하는 반면 흑설탕은 계량컵에 수북이 담아 숟가락으로 꾹꾹 눌러 스패출러로 깎아 계량합니다. 버터나 마가린은 실온에 놓았다가 부드러워지면 계량컵에 수북이 담아 누른 후 윗면을 스패출러로 깎아 계량합니다. 냉장고에 있던 버터는 단단하여 공간이 생겨 정확하게 계량하기 어렵기 때문에 실온에 놓아 버터가 부드러워지게 한 후 계량합니다. 버터와 마가린과 같은 고체 재료는 부피보다는 무게를 측정하는 것이 더 정확합니다. 계량 스푼을 이용한 계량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간장과 같은 액체 재료는 스푼에 가득 담아 넘치지 않을 정도로 담아 계량합니다. 표면 장력으로 약간 볼록하게 부풀어 오른 상태가 정확한 양입니다. 밀가루와 같은 가루 재료는 스푼에 가득 담아 평평하게 깎아 계량합니다. 된장, 고추장과 같은 고체 재료는 스푼에 가득 담아 공간이 생기지 않도록 눌러 깎아 계량합니다. 지금까지 계량 도구와 계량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그럼 계량 기구를 사용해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음식을 만들 때마다 맛이 달라진다면 안 되겠죠. 계량을 하여 조리를 하면 항상 맛을 일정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알맞은 양의 음식을 준비하여 재료의 낭비 없는 식생활을 할 수 있고 필요한 재료만 손질하여 조리 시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항상 계량하는 습관을 들이면 영양가 있고 맛있는 음식을 효율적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조리를 잘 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조리법을 익히는 것도 중요하지만 계량 도구를 활용하여 정확하게 계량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계량 방법에 대해 배웠으니 실습을 하게 되면 모두 다 잘할 수 있을 거라 기대합니다. 오늘 수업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